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네, 오늘 <clears throat> 아모스 육 장 말씀인데요. 아모스 육 장 말씀 <clears throat> 일 절에서부터 이스라엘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먼저 보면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나오죠. 화라는 것은 오, 이 말씀은 오라 슬프도다 이런 말이라고 했죠. 슬프도다. 시온에서 교만한 자, 또 아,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여기 마음이 든든한 자라는 것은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들, 예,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들. 예, 그 백성들이 뭐든 지도자들이요. 지도자들, 밑줄을 그어 지도자들. 또 그들에게 이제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을 따르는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이 절에 보면 지명이 나옵니다. 갈레, 또 큰 하맛, 가드 세 곳에 동그라미 치시면 다 블레셋의 삼 대 도시입니다. 굉장히 큰 도시인데 나중에 폐허로 변한 도시입니다. 어, 이 지도자들에게 말하는 거죠. 이런 도시보다 더 크냐, 너희들이 더 어, 넓으냐. 그렇지 않죠. 이런, 아, 이스라엘, 그러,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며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흉한 날이 멀다 한다는 심판의 날을 말합니다. 이 지도자들이 심판 아직 멀었다. 예, 심판을 애써 외면하는 것이죠. 이 포악한 자리, 이것도 심판을 말하는데 바로 폭력, 포악, 예, 폭력의 자리로 이들이 점점 더 가까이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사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까지는 이 지도자의 타락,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사치스러운 삶, 상아상, 또 상아상의 침상, 침대, 다 상아상은 그 당시 가장 비싼, 음, 비싼 사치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눕고 기지키며 양떼에서 어린 양, 송아지 이제 를 잡아서 먹고, 이 소, 어린 양과 송아지는 아, 가장 살이 연한 고기로 음, 가장 아, 최고급의 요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먹는데 에, 특별한 아, 돈을 썼다라는 것이죠. 오 절에 보면 비파가 나옵니다. 노래가 나옵니다. 그 비파와 노래, 에, 이게 바로 향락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음악을 즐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포도주, 술을 마시다 음주 가무, 이들이 그런 향락에 빠져 있고, 그리고 귀한 기름을 몸에 발랐다. 일등품 이 기름을 말하는데, 이것을 먹는 데 사용하는 것이 몸에 바를 정도니까 이들의 부요함, 사치, 향락, 이 돈은 바로 가난한 자들에게 다 착취해서 이들이 번 돈이라는 것이죠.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요셉은 북이스라엘의 이제 대표적인 지파를 말하는데 이 심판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다. 그러니까 자기의 안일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칠 절에 보면 멸망을 선언합니다. 이제는 사로잡힌 자 중에 앞서 사로잡혀가고, 그러니까 포로로 가장 먼저 지도자들이 잡혀갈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팔 절에 보면 야곱의 영광이 나오는데 동그라미 치시고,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 교만이라는 단어와 히브리어로 동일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야곱의 영광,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합니다. 말씀하셔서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 궁궐들이라는 것은 풍요로움, 부요함을 상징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궁궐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데 거기에 가득한 걸 원수에게 넘기리라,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구 절에 보면 한 집에 열 사람, 열 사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공동체 숫자, 공동체라고 할 때 최소의 숫자를 말하는데, 여기도 다 죽을 것이며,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면 이제 죽은 사람 친척, 예, 이 죽은 사람의 친척, 뼈를 가져갈 때, 아, 이, 이 포, 그 침략군들이 아직 여기 더 사람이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여기 보니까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는 것은 바로 있게 되면, 발각되게 되면 죽게 되기 때문에 이런 말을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 절 십 절의 말씀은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 큰 집은 이제 부유한 집을 말하고요. 작은 집, 약자의 집을 말하는데 철저하게 파괴시키겠다. 철저한 멸망, 십 절의 말씀, 구 절의 말씀, 십일 절의 말씀은 철저하게 파괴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죄악을 말합니다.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바깥에 바위 위에서 말들이 달릴 수가 없죠. 또 그 위에 바위 위에 밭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정의와 공의가 그 아, 사람들 속에서 분명히 나타나야 되는데 이것을 쓸개와 쓴쑥으로 바꿨다라는 것은 아주 무가치한 것이죠. 이 쓸개와 쓴쑥은 쓴 것으로 가장 유명한 것인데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어버렸고 불의를 행했다라는 것이죠. 불의를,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그들을 통해서 돈을 뜯어내는 것, 불의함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어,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예, 이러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않는다. 여기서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했다는 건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또 번영했다. 예, 이것이 이런 허무한 것들에 대해서 기뻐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은 그들의 또 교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한 나라, 이제 나중에는 앗수르죠. 나를 아, 일으켜서 너희를 치는데 하맛이 나오고 아르밧이 나옵니다. 이 이스라엘의 전 영토를 내가 학대, 멸망시키겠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그 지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지도자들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교만에 대한 것입니다. 교만에 대해서 일 절에 보면 교만한 자 이렇게 나오죠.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교만한, 마음이 든든했다라고 했지만 스스로 만족하고 스스로 안일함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기에 보면 계속해서 이들이 안일함 가운데 빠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육 절에도 보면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는다. 이 말, 이 말씀도 교만과 안일함에 빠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팔 절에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곱의 영광, 예, 이 교만함이죠. 야곱의 교만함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자들. 십삼 절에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해야 된다. 자신의 군사력을 통해서 영토를 확장하고 번영했다라고 하는 교만함들. 그 땅은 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땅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교만을 가장 싫어한다라는 것이죠.
이 교만이라는 건 하나님 없이 살 수 있고 하나님이 이름이 높여져야 할 곳에 자기 자신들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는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들이 물질, 그들의 군사력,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의 말씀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이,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영광과 생명과 재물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첫 번째로 겸손하여서 하나님께 겸손하고 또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 겸손하게 받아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물질에 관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물질에 관한, 사 절에 보면 이들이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 누워 사치품에 빠져 있었다고 그랬죠. 그리고 어린 양 송아지, 가장 최고급의 요리를 먹고, 육 절에 보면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며 일등품 기름들을 자신의 몸을 위해서 바르며, 다 이게 부요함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도 보면 그 궁궐들을 미워한 궁궐들, 이게 풍요로움과 부요함의 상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적용은 물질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 물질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하지, 좋은 것 나쁘다, 물질 그 자체가 나쁘거나 좋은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물질이 문제되는 것은 그 물질을 우리가 사랑하고, 그 물질을 자신의 교만과 자랑거리로 삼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잘못 사용될 때 이 물질이 우리에게 해가 된다라는 것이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고 믿음에서 떠나 근신함으로 자기 자신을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 모든 소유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분의 나라와 이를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말씀했죠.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이 신약에는 십일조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들, 그런 생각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물질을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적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십이 절의 말씀처럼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쑥으로 바꾸며 이, 어, 정말 도덕적으로 타락해 있고 불의를 행하고 특별히 가난한 자, 약자들을 돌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정직하게 살고 우리가 만나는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음, 몸이 불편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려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선을 베풀며 따뜻한 사랑을 베풀 우리의 회사 일터 가운데 정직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물질로 하나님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이들, 하나님 아버지, 이 교만함들 주님께서 경고하며 끝내는 이들을 심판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이 세대의 부요함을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만함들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겸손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물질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정말 베풀며 어렵고 힘든 자들을 사랑하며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스코틀랜드의 여섯 교회 위에 그리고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